안녕하세요. 저는 숨길 건강 365의 브레인케어 닥터, 25년간 환자들을 진료해온 의사입니다. 오늘은 하루 3분만 투자하면 뇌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나이가 들수록 누구나 걱정되는 게 있죠. 왜 이렇게 깜빡깜빡하지? 내가 혹시 치매가 오는 건 아닐까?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. 하지만 걱정만 하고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. 뇌도 몸처럼 운동과 관리를 해주면 건강을 지킬 수 있거든요. 오늘은 바로 그 방법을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리 뇌 속에는 노폐물을 버리는 통로가 있습니다. 제가 쉽게 뇌 속 하수구라고 부르겠습니다. 하루에 무려 500ml, 컵으로 2잔이 넘는 양의 뇌척수액이 이 하수구를 따라 흐르면서 뇌 속에 쌓인 쓰레기를 씻어냅니다. 그런데 이 길이 막히면 어떻게 될까요? 쓰레기가 쌓이듯 노폐물이 쌓이고 결국 뇌세포가 상하게 됩니다. 그럼 기억력이 떨어지고 집중력이 약해지고 나아가 치매 위험까지 높아지게 되죠. 그래서 뇌 건강을 지키려면 이 하수구가 잘 흘러가도록 뚫어주는 습관이 필요합니다. 그럼 어떻게 뚫어줄 수 있을까요? 바로 제가 오늘 알려드릴 뇌청소 체조입니다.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따라 해보세요. 양손을 앞으로 쭉 뻗어서 박수를 탁 칩니다. 팔을 양옆으로 벌리면서 한쪽 손끝을 바라봅니다. 다시 박수를 치고 이번엔 반대 손끝을 바라봅니다. 시선이 움직이는 쪽으로 발을 살짝 옮기고 무릎을 살짝 굽혀줍니다. 이 동작을 아침 3분, 저녁 3분만 해주시면 됩니다. 박수를 칠 때는 청각이 자극되고 손끝을 바라볼 때는 시각이 활성화됩니다. 팔과 다리를 움직이니 균형 감각과 운동신경도 함께 깨어납니다. 단순해 보이지만 뇌 전체가 동시에 자극을 받는 체조입니다. 이 체조를 직접 해보신 분이 있습니다. 평소 깜빡깜빡해서 걱정이 많았던 60대 참가자였어요. 물건을 어디에 뒀는지 자주 잊고 대화 중에도 단어가 잘 생각나지 않아 불안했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분이 3일 동안 아침 저녁 3분씩 뇌청소 체조를 해보셨습니다. 딱 하루 6분, 크게 힘들지 않은 시간이었죠. 그리고 나서 뇌파 검사를 다시 해봤습니다.
운동 전에는 전두엽 기능이 30%대에 머물렀습니다. 하지만 단 3일 후 검사에서 40%에서 50%대까지 올라간 것이 확인되었습니다. 본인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몸이 가벼워지고 집중이 잘 되는 것 같아요. 예전보다 활기가 생긴 느낌이에요. 이처럼 짧은 시간에도 눈에 띄는 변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중요한 건 어렵지 않다는 거죠. 누구나 집에서 따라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. 운동도 중요하지만 치매 전조 신호를 알아두는 것도 필요합니다. 치매는 기억력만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. 성격과 행동에서 먼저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손주가 와도 예전처럼 반가워하지 않고 관심이 줄어든다. 길에서 큰 소리를 내거나 공공장소에서 예의 없는 행동을 한다. 괜히 옆집 사람을 의심하거나 이유 없이 시비를 건다. 이런 변화가 보인다면 단순한 성격 변화가 아니라 치매의 전조 신호, 즉 경도 행동장애일 수 있습니다. 혹시 가족이나 지인에게 이런 변화가 보인다면 그냥 그러려니 넘기지 말고 한 번쯤 건강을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. 운동과 함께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. 바로 뇌세포를 지켜주는 영양소 포스파티딜세린입니다. 이름은 조금 어렵지만 쉽게 말하면 뇌세포의 벽돌 같은 재료예요. 우리 뇌세포를 튼튼하게 감싸고 보호해주는 막을 이루는 성분입니다. 뇌세포가 신호를 잘 주고받을 수 있게 돕는 역할도 합니다. 문제는 나이가 들면서 이 성분이 점점 줄어든다는 겁니다. 그러면 뇌 부피도 줄고 기억력도 떨어지게 되죠. 연구에 따르면 포스파티딜세린을 꾸준히 섭취한 어르신들을 조사해 보니 기억력, 얼굴과 이름을 연결하는 능력, 집중력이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. 즉, 이 성분은 단순한 보조제가 아니라 뇌세포의 건강을 지켜주는 필수 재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성분은 일부 음식에도 들어있습니다. 콩, 두부, 달걀 노른자, 간, 생선 같은 식품이 그렇습니다. 하지만 음식만으로 충분히 챙기기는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필요하다면 영양 보충제로 섭취하는 것도 방법이 됩니다. 중요한 건 꾸준히라는 겁니다. 하루 이틀만 먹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 습관처럼 오래 챙겨야 효과가 있습니다. 오늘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. 아침 저녁 3분씩 뇌 청소 체조하기, 가족과 함께 치매 전조 신호 살펴보기, 포스파티딜세린 같은 뇌 영양소 챙기기, 규칙적인 수면, 균형 잡힌 식사, 스트레스 관리하기. 이 네 가지만 지켜도 뇌 건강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.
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항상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